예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입니다. 자, 어, 오늘 이제 뭐 한가위 명절에 어, 이제 마지막 휴가일이 어, 되었죠. 자, 이제 내일부터는 어, 일상으로 어, 돌아가겠고요. 예, 뭐 이번 주에 뭐, 어, 또 태풍이 어, 온다는 얘기도 있죠. 더 이상 태풍은 어, 좀 비켜가고요. 좀 이제, 이제 이렇게 수확이 되었으니 어, 수확의 계절이 어, 다 왔으면 좋겠죠. 예, 어, 제가 그동안 뭐 이 프로야구를 잘 이래 다루지를 않, 않았는데, 자, 원래 이제 그 프로야구에서도 이제 굵직한 이제, 어, 슈퍼스타가 이제, 어, 은퇴를 앞두고 있죠. 바로 이제 롯데자이언트 소속의 이제 이대호 선수죠. 과거에 오 년 전에도 이제 뭐 이승엽 선수가 이제 은퇴를 이제 했죠. 그때는, 어, 제가 그때 당시에는 유튜브를 참 하기도 하기 딱 일 년 전이었죠.
그리고 전국적인 반향을 어, 불러일으켰죠. 모든 기량이나 모든 면에서 이승엽 선수가 그때 당시에도 그랬죠. 물론 지금의 어, 오 년 후에 이대호 선수도 물론 마찬가지고 그 기량이 어, 아직도 출중하고, 이 이대호 선수 같으면 지금 뭐 홈런이나 뭐 타점이나 또 뭐, 뭐 장타율이나 이런 모든 부분이 이 top class에도 있는데, 어, 본인이 이제, 어, 은퇴를 이제 선택을 했죠. 물론 지금 이제 롯데 자이언트는, 어, 시즌 칠 위를 지금 마-, 마크를 하고 있는데, 롯데 자이언트가 아직까지는, 어, 가을 야구를, 야구를 포기할 단계가 아니죠. 모든 게 그렇죠. 아, 아쉬움이 남을 때, 그 뭐 자기가 이 물러남을 그 선택을 한다는 게, 그것이 뭐 비단 이것이 뭐 쉬운 일이 전혀 아니죠. 우리가 그렇죠. 그 정점에 왔을 때 그 목표를 향해 더 하고 싶고 그러지만은 이 세월의 흐름에 앞에서는, 어, 어쩔 수가 없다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, 어, 요즘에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그때를 우리가, 어, 참 안다는 것은요, 거의 뭐, 거의 뭐 초인에 거의 가까울 정도죠. 자, 일단은 뭐 이대호 선수가, 어, 은퇴를 이제 하기 때문에, 어, 이제 사뭇 궁금하고요. 자, 이제 뭐 프로야구도 이제 뭐 서서히, 어, 그 끝을 향해 다가가고 있는 그런 요즘입니다. 자, 예, 방송 시간이 좀, 어, 짧아서 그런데요. 자, 어, 제가 또 오후에 보고, 어, 또 방송으로 또, 어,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. 예, 들어갑니다.